안녕하세요, 살림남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소개했던 쿠팡 꿀템 중 정말 높은 판매량을 기록했던 스물네 개만 모아 짧고 빠르게 다시 소개해드릴게요. Top 이십사 소맥 제조기. 맥주 위에 소주를 타서 마실 텐데요. 소맥은 잘 섞어야 더 맛있는 거 아시죠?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맥주 거품 제조기예요. 이제부터 소맥을 먹을 때 해당 제품을 사용해보세요. 어디서든 쉽게 구할 수 있는 젓가락을 꽂아 컵 측면에 깊숙이 넣어둔 상태에서 손잡이를 누르기만 하면 끝! 젓가락에 가해진 순간의 충격으로 소주와 맥주가 바로 섞이며 부드러운 목넘김에 소맥으로 마실 수 있답니다. 일반 캔맥주를 생맥주처럼 거품을 만들 때도 좋더라고요. Top 이십삼 휴대용 압축 타월. 캐리어 내부에 정말 많은 부피를 차지하는 수건, 잘 마르지 않고 냄새까지 나서 어쩔 수 없이 여러 장 휴대하곤 했었는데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휴대용 압축 타월이에요. 정말 딱딱한 고체 형태로 되어 있지만 물을 붓는 순간 모두 흡수하며 부풀어 오르고 가정에서 사용하는 수건과 동일한 크기로 간편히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랍니다. 내부에 많은 공간을 차지하던 수건 대신 부피 없이 휴대가 가능하며 물에 적셔주기만 해도 수건으로 바뀌기 때문에 손을 씻고 물기를 제거하는 것은 물론 샤워 후 사용해도 좋더라고요. 정말 짱짱한 내구성을 지닌 타월로 흡수된 물을 짜내기만 하면 반복 흡수가 가능해 세탁이 힘든 여행지에서 정말 최고랍니다. 밖에서도 간편히 큰 크기의 수건을 만들어 수건 외에 간단히 세차를 할 때 사용하거나 더러워진 신발을 닦을 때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보세요. Top 이십이 후라이팬 정리대. 주방 선반을 열게 되면 내부 가득 찬 냄비들, 사용하고자 하는 물품을 꺼내기도 힘드셨죠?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후라이팬 정리대예요. 다양한 높이와 크기를 지닌 주방용품을 보관할 수 있고 사용하기도 좋더라고요. 접시들을 쌓아 보관하기 좋고 그릇의 높이와 맞지 않는 선반들의 경우에는 간단히 분리하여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간편히 보관하여 사용해보세요. Top 이십일 접이식 컨테이너. 대부분 가정집에 하나쯤 있는 폴딩 박스. 보통 박스를 펼친 채로 물건을 보관하고 있다 보니 폴딩 기능은 사용하지도 못한 채 일반 물품 박스처럼 사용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접이식 컨테이너예요. 컨테이너를 잡아당기기만 하면 펼쳐지며 넓은 공간의 상자로 활용 가능하답니다. 제품을 집에 있는 다양한 소품을 보관하는 폴딩 박스 용도로 사용해보세요. 손잡이가 달려있어 간단한 이동 시에 사용하기도 좋고 여러 장소에 이동하며 사용해도 좋더라고요. 또한 컨테이너를 덮는 상판의 경우에는 두 개의 다리가 접혀있는 미니 테이블로 분리하여 사용할 수도 있는 제품이랍니다. 테이블만 따로 분리해 침대 위나 차박대에 사용해도 좋겠더라고요. 일반 폴딩 박스와는 달리 접이식 아이스 버킷으로 사용해도 좋겠더라고요. 간단히 눌러 작은 부피로 보관이 가능하며 어디든 간편히 휴대하며 유용하게 활용해보세요. Top 이십 기역자 케이블. 충전하며 핸드폰을 잡는 게 너무 불편하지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핸드폰 케이블이에요. 케이블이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어 보다 편리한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랍니다. 케이블이 옆으로 꺾여 있기 때문에 세로 핸드폰 사용은 물론 가로로 핸드폰을 잡고 촬영을 해도 좋고 손으로 잡았을 때 편안한 그립감으로 장시간 폰게임을 자주 하시는 분들이 사용해도 좋겠더라고요. Top 십구 맨손 압축팩. 사용하던 이불의 경우 부피가 너무 커 좁은 옷장 공간을 많이 차지하고 여행을 위해 짐을 싸더라도 옷들의 부피가 늘어나기 때문에 많은 옷을 보관하기 힘드셨죠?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맨손 압축팩이에요. 해당 제품은 청소기 없이도 손으로 힘껏 꾹 눌러주기만 하면 내부 가득 찬 공기가 밸브를 통해 빠져나가고 얇은 두께로 보관이 가능하답니다. 많은 부피를 차지했던 기존과는 달리 부피가 확 줄어들어 좋더라고요. 또한 두툼한 옷으로 짐을 싸기 힘든 경우 압축팩에 옷을 넣고 힘껏 누르기만 해도 꽉꽉 눌러 담을 수 있어 늘어난 짐의 부피를 줄여야 할 때 사용해도 좋더라고요. 압축된 옷은 지퍼를 열면 간단히 해제할 수 있어 편리하고 견고한 소재로 여러 번 재사용까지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Top eighteen. 다용도 거치대. 잠들기 전 누워서 핸드폰을 보다가 얼굴에 핸드폰을 떨어뜨리기도 하고 식탁에서 밥을 먹으며 시청하는 경우 적지 않은 공간을 차지해 불편하지 않았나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폰 태블릿 거치대예요. 거치대에 핸드폰을 끼워 사용해보세요. 거치대에 총 세 개의 관절이 존재해 원하는 높이에 맞게 조정하며 간단히 핸드폰을 시청할 수 있어 좋더라고요. 제품에 태블릿을 끼워 사용해보세요. 태블릿을 거치해도 정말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고 원하는 높이나 각도 등 자유자재 변경 사용이 가능하며 공부할 때 사용해도 좋더라고요. 그 외 잠들기 전 침대에서 사용하며 값비싼 스탠바이미 부럽지 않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Top seventeen. 실리콘 키보드. 키보드 사이 틈새 공간이 존재해 업무 중 커피를 마시다 실수로 쏟아버려 고장난 적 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실리콘 키보드예요. 컴퓨터에 연결해 사용해보세요. 키보드 틈 사이에 구멍이 존재하지 않아 업무 중 실수로 커피를 쏟는다 하더라도 문제없이 정상적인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또한 컴퓨터를 하며 간식을 즐겨 드시는 분들의 경우 키보드 자체를 깨끗하게 씻어 관리가 가능하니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좋더라고요. 돌돌 말아두기만 하면 보관과 휴대가 간편하지만 실리콘 키감에 적응은 필요하니 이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Top fifteen. 회전 스낵볼. 그릇에 있는 음식들을 쉽게 놓치고 떨어뜨리거나 아이가 있어 계속 음식을 엎어버리는 경우 있으셨죠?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회전 스낵볼이에요. 스낵볼에 간식을 넣은 상태에서 사용해보세요. 두 개의 축이 방향에 맞게 회전하며 정말 억지로 내용물을 떨어뜨리려 해도 절대 음식이 떨어지지 않게 중심을 잡는데요. 그릇을 억지로 뒤집는다 하더라도 거의 대부분 흘러나오지 않으며 그릇 내부에 안정적으로 들어있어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잘 엎어지지 않아 아이들 간식 그릇으로 정말 딱이더라고요. 뚜껑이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 간편한 휴대가 가능하며 각각의 볼들은 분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위생적인 사용까지 가능하답니다. Top fourteen. 카드 테이프. 집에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품인 포장용 박스 테이프. 일상생활에서 다양하게 사용하지만 가위 없이 테이프를 자르긴 힘들고 적지 않은 공간을 차지하곤 했는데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휴대용 카드 테이프예요. 카드 테이프를 포장이 필요할 때 돌돌 풀어가며 사용해보세요. 일반 박스 테이프와 동일해 보이지만 테이프 사용 시 소음이 발생하지 않고 굳이 가위를 사용하지 않아도 커팅이 가능해 정말 간편히 사용할 수 있어 좋더라고요. 조용한 사무실 공간에서 사용하거나 얇은 두께로 어디든 보관이 가능해 작업복에 하나쯤 구비해 두어도 좋고 높이가 낮은 서랍 공간이나 좁은 틈새 공간 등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해보세요. Top 십삼. 무선 글루건. 기존 흔하게 사용되는 글루건, 코드를 꽂아 사용하는 유선 방식으로 전선의 길이에 따라 사용 범위에 제약이 많아 불편하셨죠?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무선 글루건이에요. 충전을 위한 C타입 케이블과 여러 개의 글루건 리필심이 한 세트로 C타입 케이블을 이용해 무선 사용 방식을 지닌 제품이랍니다. 후면부에 글루건 리필심을 넣어 사용하는데요. 버튼을 꾹 눌러 전원을 켜면 약 십 초 정도 후 예열이 완료되며 선 없이도 어디서든 간편한 글루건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지비츠나 큐빅 등을 간단히 부착할 때 사용해도 강한 접착력을 볼 수 있어 만족도도 높더라고요. 코드 근처에서만 사용하던 사용 범위 제약 없이 적재적소 필요한 위치에 마음껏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큰 장점으로 느껴지더라고요. Top 십이. 센서 멀티탁. 옷장 속 입을 옷을 고르거나 수납장 속 내용물이 잘 보이지 않아 너무 불편했었는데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멀티탁 센서 등이에요. Triple A 건전지 여섯 개를 넣어 베란다에 탁 부착해 사용해보세요. 불필요한 배터리 낭비를 막기 위해 밝은 환경에서 작동되지 않고 어두운 환경에서만 작동되도록 설계되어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해서 좋아요. 강력한 접착력에 쓰리엠 테이프 자석이 함께 제공되어 원하는 모든 곳에 탁 붙여 사용이 가능한데요. 문을 열면 동시에 점멸되는 센서 등으로 사용하기도 좋더라고요. 제품을 어두운 옷장에 부착해 사용해보세요. 두 가지 색상이 판매되어 형광등처럼 하얗고 밝은 빛으로 옷장 내부를 환히 비춰 간편한 옷코디가 가능해요. 장식장의 간접등으로 사용하거나 어둡고 칙칙한 신발장 공간, 화장실 센서 등으로까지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Top 일레븐. Wide 스탠드. 책상과 비교했을 때 짧은 조명 길이로 책상 전체를 환히 비추지 못할 뿐더러 폭넓은 책상 활용이 힘들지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Wide 엘이디 스탠드예요. 엘이디 조명 길이가 무려 팔십 센티미터로 일 미터 책상과 비교 시 엄청난 길이로 책상 전체를 밝히더라고요. 조명은 작은 엘이디 여러 개가 나열되어 네 가지 조명 밝기로 언제든지 변경 사용이 가능하며 밝기를 올리거나 내리는 세부 조절까지 가능하답니다. 스탠드가 사물과 비슷한 높이가 아닌 정말 높은 곳에서 빛을 넓게 발산하기 때문에 이질감 없는 스탠드 조명으로 사용할 수 있어 좋더라고요. Top 텐. 옷장 정리함. 옷을 쌓아가며 보관하곤 하는데요. 하단에 위치해 있는 옷들을 꺼내기가 힘들기도 하고 위에 쌓여진 옷들의 무게 때문에 옷이 주름져 불편하셨죠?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옷장 정리함이에요. 각 크기가 다른 불투명 판 두 개를 해당 모양이 다른 고정핀을 이용해 간단히 끼워 조립하기만 하면 가로 두 칸, 세로 네 칸의 넓은 수납함으로 만들 수 있답니다. 제품을 거실에 두고 사용해보세요. 인테리어 용품을 올려두기도 좋고 집에 굴러다니는 다양한 짐이나 소품을 보관하는 수납장으로 사용해도 좋아요. 제품을 옷장에 두고 사용해보세요. 분해 결합이 자유로워 상단 두 칸을 제거하는 경우 총 네 칸의 공간을 지닌 이 단 수납장 하나와 삼 단 높이의 수납장 하나를 만들 수 있는데요. 다양한 옷의 종류에 맞게 구분지어 보관하기도 좋고 보관이 필요한 가방들이나 백팩이 알맞게 들어가고 자주 쓰고 보관하기 애매한 모자나 소품들을 보관해도 좋으니 위치에 맞게 변형해 사용해보세요. Top nine. 휴대 포토 프린터. 애기 시바견 가루를 키우다 보니 이렇게 정말 수많은 사진들을 찍곤 하는데요. 한 번에 모아 인화하기도 불편하고 그때그때 찍은 사진을 바로 찾고 싶더라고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휴대 포토 프린터예요. 함께 들어있는 사진 인화 필름을 넣어 프린터 내부로 넣어주기만 하면 끝! 이후 연동 어플을 이용해 사진첩에 있는 사진을 바로 인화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삼십 초도 안 되는 시간에 사진 한 장을 인화할 수 있는 제품이랍니다. 즉석에서 인화한 사진을 모아가는 재미도 있고 콜라주 기능이 존재하는 제품으로 블루투스 무선 방식으로 간편하게 여러 장의 사진을 간편히 출력할 수 있어 좋더라고요. 급히 증명사진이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 사진 파일만 있으면 원하는 크기에 맞춰 증명사진을 인화할 수도 있기 때문에 급하게 증명사진이 필요한 경우 바로바로 사용해보세요. Top eight. 압축 휴지통. 쓰레기통의 경우 비닐을 씌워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미관상 좋지 않고 쓰레기가 하나둘씩 쌓여갈 때마다 손으로 꾹꾹 눌러가며 사용해야 하기에 보통 찝찝한 게 아니더라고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압축 휴지통이에요. 통 내부에 가득 쌓인 쓰레기들을 압축시켜 버릴 수 있는 제품이랍니다. 커버 케이스가 존재해 비닐을 깔끔히 덮어 깔끔한 사용이 가능하며 쓰레기가 가득 차 있는 상태에서 뚜껑을 덮고 레버를 아래로 내리기만 하면 위에 쌓여있는 쓰레기가 아래로 내려가며 내부 비어있는 공간 없이 알차게 쓰레기통을 채울 수 있어 좋더라고요. Top six. 휴대용 샤워기. 여행지에 놀러가 국내외로 물을 가리는 경우가 있고 샤워호스나 헤드 등 관리 상태를 알 수 없어 사용에 찝찝하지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여행용 미니 샤워기예요. 필터를 넣어 사용하는 방식인데요. 샤워헤드를 분리하기만 하고 결합 사용하면 끝나게 되는데요. 한 손에 쏙 들어가는 작은 크기지만 일직선의 시원한 물줄기는 물론이고 샤워헤드를 바닥에 내려두었을 때 욕실 천장까지 그대로 닿는 정도의 세기로 정말 강력한 수압을 볼 수 있답니다. 물생방지 캡을 끼워주기만 하면 간편한 휴대가 가능하며 각각 분리가 가능하게 제작되어 있어 세척까지 가능하니 깔끔히 사용해보세요. Top five. 스마트 스위치. 조명을 끄는 것을 깜빡해서 누워있던 침대에서 다시 일어나 이렇게 조명을 껐던 적 한 번쯤 있으셨죠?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스마트 스위치예요. 블루투스로 제품을 연결하고 고정대를 부착하고 제품을 끼워 사용해보세요. 이후 핸드폰으로 조명 전원을 눌러주기만 하면 자동으로 꺼지고 원할 때 다시 조명을 켤 수 있는 원격 스마트 스위치로 사용 가능하답니다. 원격 사용 이외에 수동 사용 시 전혀 걸리적거리지 않아 문제없고 C타입 케이블로 간편한 충전이 가능한 제품으로 유지비 걱정 없이 사용하기 좋아요. 원하는 날짜와 시간을 설정해두면 일을 마치고 집에 들어오는 시간에 맞춰 집안 조명을 미리 켜둘 수 있고 가전제품에 부착해 사용하는 경우 집안 어디서든 켜고 끌 수 있어 좋더라고요. Top four. 욕실 청소 샤워기.
짧은 샤워호스 길이 때문에 화장실 구석 공간까지 호스가 닿지 않아 청소가 힘들고 물포탄을 맞은 경험도 있으시죠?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욕실 청소 샤워기예요. 넉넉히 십 분 정도면 간단한 설치가 가능하고 넉넉한 호스 길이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메인 바닥 공간부터 변기 옆에 위치한 좁은 틈새 공간까지 정말 깔끔한 청소가 가능하답니다. 이처럼 일직선에 강력한 물줄기로 인해 일반 샤워호스로 잘 지워지지 않는 소스도 정말 속 시원하게 닦아낼 수 있기 때문에 강력한 세척이 필요한 부분에는 고압수 세척까지 가능해 좋더라고요. 고리 타입의 거치대가 함께 제공되는데요. 간편한 설치까지 가능하니 사용과 보관까지 깔끔히 진행해보세요. 탑 쓰리 거꾸로 우산. 일반 우산들의 경우 버스를 타거나 좁은 문에 들어갈 때 비를 맞으며 접어야 하고 우산을 계속 들고 있어야 해 비 내리는 날이 너무 찝찝했는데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거꾸로 우산이에요. 제품을 펼쳐 사용해보세요. 바깥쪽을 향해 펼쳐지는 기존 우산과 달리 안쪽을 향해 펼쳐지는 자동 방식으로 제품을 비나 눈 내리는 날 차량에서 사용해보세요. 약간의 틈새로 우산을 조금만 내밀어도 쉽게 펼칠 수 있고 다시 차량에 탑승할 때도 문을 닫은 상태에서 좁은 틈새로 우산을 접을 수 있어 날씨가 궂은 날 비나 눈 하나 맞지 않고 탑승이 가능해 좋더라고요. 또한 비 내리는 날 버스를 탑승하거나 좁은 문을 통과해야 할 때 사용해도 좋아요. 자외선 차단까지 가능해 우산 아래를 그냥 그늘로 만들어버리기 때문에 비 내리는 날은 물론 쨍쨍한 날도 유용하답니다. 우산을 세워서도 보관이 가능한데요. 우산에 묻은 빗물을 제거하기도 좋고 식당이나 카페 바닥에다 우산을 내려두지 않아도 돼서 좋더라고요. 사용 후 우산의 젖은 부분이 안쪽으로 접혀 들어가 물기가 없기 때문에 대중교통 이용 시 우산에 다리가 젖지 않아 좋아요. 탑 투 진공 포장기. 장시간 냉장고 한편을 차지하고 있는 다양한 식재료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금세 무르고 상하게 되면서 식재료를 버렸던 적 많으셨죠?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진공 포장기예요. 함께 들어있는 진공팩 내부에 장시간 보관이 필요한 식재료를 넣어 보관해보세요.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뚜껑을 닫기만 하면 끝! 이후 진공의 강도와 보관하고자 하는 제품을 선택하기만 하면 공기가 가득 차있는 봉투 내부가 완전히 진공 상태로 변하게 되며 자동 밀봉까지 더해져 집에서도 동일한 진공 포장이 가능한 제품인데요. 쌀을 보관해보세요. 쌀 한 톨 한 톨에 굴곡진뿐만 아니라 진공하고자 하는 모든 식료품의 모양대로 진공되면서 정말 깔끔한 밀봉이 가능하고 내부에 공기 남김없이 정말 딱딱한 밀봉이 가능하더라고요. 또한 과자를 뜯어 과자를 남기는 경우 남은 과자를 제품에 올려 뚜껑을 닫은 상태에서 밀봉 버튼을 눌러주기만 하면 정말 간편하게 남은 과자를 완벽히 밀봉까지 가능하니 일상에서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탑 원 스마트워치. 요즘 많이들 착용하는 스마트워치.
삼십만 원이 넘는 비싼 가격으로 부담되고 하루 정도면 방전되는 배터리 타임으로 매일 충전하기 번거로우셨죠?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샤오미 미밴드예요. 한국어 지원이 가능한 제품인데요. 기본 스마트워치처럼 문자나 전화 알림 기능이 존재해 핸드폰 확인 없이 내용을 바로 확인할 수 있고 육십 헤르츠 주사율로 부드러운 스크롤까지 가능해요. 심박수 측정 기능을 바탕으로 워치를 손목에 차고 생활하기만 해도 수면 상태부터 여러 지표를 그래프로 변환해 확인할 수 있어 좋더라고요. 또한 다양한 운동 모드가 존재해 평소 운동을 즐겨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최고랍니다. 아무리 기능이 좋아도 손목에 착용하는 만큼 디자인이 중요한데 연동 앱에 정말 다양한 워치 페이스가 존재해 취향에 맞는 페이스를 선택하면 곧바로 적용되어 원하는 디자인으로 변경 사용이 가능해 좋아요. 워치를 사용하지 않을 때도 시간을 확인할 수 있는 에이오디 기능이 탑재되어 굳이 손을 들어 올리지 않아도 시간을 확인할 수 있어 좋더라고요. 또한 저렴한 가격에도 조도 센서가 탑재되어 어두울 때 빛을 낮추고 밝은 곳에서는 최대 육백 니트의 밝은 빛을 올리는 등 데일리 스마트워치로 착용하기도 적합해요. 또한 핸드폰 찾기 기능이 존재해 평소 핸드폰을 자주 잃어버리시는 분들은 해당 기능을 사용하면 핸드폰에서 강한 진동이 울리게 되며 잃어버린 핸드폰도 간편히 찾을 수 있답니다. 최대 오십 미터 수심에서도 방수가 가능한 제품으로 물놀이나 수영장에서 착용까지 가능해 정말 다양한 환경에서 착용 가능하답니다. 자석 방식의 무선 충전기가 지원되기에 알아서 착 달라붙어 한눈에 충전량까지 확인 가능하고 한번 완충 시 넉넉한 배터리 타임으로 인해 매일 충전해야 하는 스트레스가 없어 좋더라고요. 또한 밴드를 교체하는 경우에 밴드를 잡아당기면 분리되는 방식으로 변경되어 보다 편리한 분리와 결합까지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지금까지 살림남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